저는 지금 광주 폴리텍 대학교에 와가지고 교내 교정을 걷고 있습니다. 저기 계신 분은, 저 옆에 계신 분은 잠깐만요. 이쪽 와보세요. 제 동료인데 같이 수강으로 오신 분이거든요. 이분이에요. 그 name은 턱이라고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. 아무튼 잘생기셨죠? 항상 본인이 아주 잘생겼다고 자부심이 많은 친구예요. 여러분, 이 친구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턱이 씨 어때요? 한 말씀 하세요. <laughs>
형님을 사랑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저.